오늘은 강백클럽 고운섭 조성관 대 유동식 박지호 선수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고운섭 선수의 서비스 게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여기 고운섭 조성관 페어는 작년 9월에 열렸던 김포 포도배 준우승 페어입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네. 운섭이 형, 고운섭 선수 같은 경우는 본인 저기 형님 뭐 우승 경력 이런 거 다 설명드릴까요? 뭐 어떻게 소개해드릴까요? 했더니 그냥 동네 형으로 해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형입니다. 네. 볼 잘 치는 동네 형. 네, 이렇게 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맞발리가 이어지고 있고요. 네, 유동식 선수의 날카로운 앵글샷이 나왔습니다. 지금 상대편으로 유동식 박지호 페어도 2017년 그 강동구 금배 우승 페어예요. 상당히 센 팀입니다. 그래서 동식이 형님이야 오픈부, 베테랑부 다수 우승 경력 갖고 계신 그 레전드 중에 레전드시고요. 박지호 선수 역시 뭐 동호인 테니스계에서는 동아리 테니스계, 동호인 테니스계에서 상당히 화려한 경력을 갖고 있는 최상위권 선수입니다. 아, 조성관 선수의 제가 저 장면 기억나는데요. 이게 발리를 휘둘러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걸 휘둘렀지 이런 정말 탄식을, 다행히 좀 다음 포인트에서 저렇게 그래도 예쁘게 마무리를 해서 고운섭 조성관 페어가 2대1로 앞서갑니다. 네, 조성관 선수의 포핸드 스트로크 한 점 가져갑니다. 오늘 여기 약간 편집 영상이라서 지금 좀 제가 마음이 급해요. 이게 좀 빨리빨리 넘어가니까 벌써 3대1 돼서 지금 고운섭 조성관 페어가 3대1로 앞서갑니다. 제가 막 횡설수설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네, 좋은 백발리였습니다. 각을 싹 주면서. 아, 게임 스코어가 조금 벌어졌네요. 4대1로 고운섭, 조성관 페어가 앞서갑니다. 동식이 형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끈끈하게 버텨주면서, 그렇죠. 네, 이게 전형적인 정말 유동식 선수의 이렇게 끈끈하게 버텨주고 때릴 땐 때려주고 담갔다가 문질렀다가 들었다가 막 상대방을 정신없게 하다가 끊어줄 때 딱 끊어주면서 그런 테니스를 구사하십니다. 유동식 선수는. 동식이 형님 상대편에 계시면 정말 까다로워요. 그리고 뭐 네, 지금도 이렇게 물론 약간 빗 맞으면서 약간 자연 슈트가 된 것 같은데, 고운섭 선수는 뭐 포핸드 스트로크가 아주 일품입니다. 그래서 뭐 정말 대포 같은 포핸드를, 에러도 그렇게 많지 않으시고 그 정도 볼바를 보유하신 거에 비하면 에러도 많지 않으시고 아주 대포알 같은 포핸드를 구사하십니다. 탄탄하게 발리도 좋으시고요. 네, 고운섭 선수의 좋은 나이스 스매싱입니다. 게임이 5대1로 벌어졌는데요. 이날 조금 조성관 선수의 저런 에러 하면 안 돼요. 안 되는데요. 참. 그리고 여기 유동식 선수와 페어를 이루고 있는 박지호 선수 같은 경우는 two-hand 백핸드가 정말 일품이에요. 제가 경험해본 two-hand 백핸드 중에는 정말 손꼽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제가 뭐 엄청 뭐 저도 뭐 잘 치진 않고 뭐 그렇습니다. 경험도 많진 않습니다만 two-hand 백핸드 뭐 유종수 선수, 최보균 선수, 그리고 박지호 선수 뭐 이렇게 정말 two-hand 백핸드가 정말 상대해본 기억에 남습니다. 많이 아주 명품 백핸드를 다 보유하고 계세요. 그리고 사실 여기 조성관 선수랑 박지호 선수는 그 2017년 아디다스 신인부 우승 페어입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네, 저때 생각하면은 정말 지금도 좀 기분이 좋아지고 이렇게 입가에 미소가 이렇게 지어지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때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지금 게임 스코어 5대2로 고운섭, 조성관 페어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박지호 선수 서비스. 아, 아, 고운섭 선수의 날카롭고 아주 대포알 같은 포핸드가 터졌습니다. 네. 네. 게임 세트.